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주연입니다. 오늘은 핑크파티 장미와 흰색 안개꽃을 이용해서 대형 꽃다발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핑크파티는 모양이 탄탄하고 색감도 뚜렷해서 대형 꽃다발 만들 때 잘 활용하고 있어요. 장미와 안개 조합이 새롭지는 않지만 프로포즈 때는 클래식한 걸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꽃다발의 깔끔한 느낌을 위해서 첫잎은 떼어내고 만들어 주었어요. Spiral 자세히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줄기의 두께가 적당하고 굴곡이 적은 꽃을 첫 번째로 잡습니다. 두 번째 꽃을 약 한 뼘 반 정도 되는 지점에 대각선으로 잡아주세요. 세 번째 꽃부터는 같은 방향으로 나란히 옆에 잡아주시면 돼요. 원하는 꽃을 원하는 자리에 배치해서 꽃다발을 만들기란 spiral 기법에 충분한 연습이 필요한 일이에요. 저는 집에 있는 조화나 나무젓가락으로 spiral을 계속 연습했어요. Spiral이 잘 됐다면 꽃다발이 점점 모래시계 모양이 되고 줄기를 잡은 곳도 흔들림이 없이 단단해질 거예요. 이 꽃다발은 같은 꽃으로 만들기 때문에 빠르게 hand tied를 잡고 나중에 수정해주는 방법으로 만들었어요. 꽃의 줄기에는 굴곡이 있기 때문에 hand tied를 잘 잡아도 이렇게 빈 곳이 생겨요. 이럴 때에는 줄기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빈 곳을 채워줍니다. 이제 바인딩 와이어로 한번 묶어주고 저는 플로럴 테이프로 한 번 더 묶어주었어요. 포장 없이 이렇게만 들고 있어도 너무너무 예뻐요.
줄기의 끝을 날카롭지 않게 반듯하게 잘라주는데 대형 꽃다발이기 때문에 줄기를 길게 남겨줄게요. 이제 안개꽃을 장미 주위로 둘러줄 텐데 안개꽃은 줄기가 매우 얇아서 잘 부러져 버려요. 그래서 줄기가 다치지 않도록 안개꽃 뭉치를 손으로 살살살 벌려가면서 한 주먹씩 분리를 해줄게요. 나눠놓은 안개꽃은 세네 번에 걸쳐서 장미 주위로 잡아줄 거예요. 안개꽃의 위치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게 적정한 위치를 잡아주세요. 안개꽃을 앞부분에 잡을 때에는 장미가 가려지지 않는 선에서 잡아줍니다. 전체적으로 동그랗고 풍성하게 잘 잡혔죠? 저는 줄기가 얇은 꽃을 묶을 때에는 플로럴 테이프를 사용하는데요. 테이프는 고정력도 좋고 손상도 적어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hand-tied가 완성되었고요. 포장하러 한번 가볼까요? 오늘의 포장 재료는 흰색 부직포, 살구색 무광 플로드지, 오간디 리본, 공단 리본입니다. 먼저 부직포 4장을 잘라줄 텐데요. 2장은 뒷면을 가리고 2장은 앞면을 가려줄 거예요. 4장을 잘라준 뒤에 2장은 반으로 접어서 옆에 잠시 놔둘게요. 나머지 2장은 살짝 겹쳐서 꽃을 올려줍니다. 처음에 미리 접어두었던 부직포 2장이 있죠? 부채처럼 접어서 앞쪽에 대줍니다.
포장을 잡을 때에는 줄기를 묶었던 그 자리에 계속 잡아주셔야 해요. 왼손으로 꽉 잡은 다음에 오른손으로 부직포를 예쁘게 펼쳐주세요. 플로럴 테이프로 꽉 묶어서 고정합니다. 이제 겉포장을 해줄 텐데요. 살구색 플로드지를 4장 잘라줄 거예요. 대형 꽃다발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잘라주세요. 두 장을 겹쳐 놓은 뒤에 오른쪽 왼쪽을 한 뼘 정도 접어서 잡아주세요. 묶는 지점으로 포장지를 힘있게 가져와서 꽉 당겨 잡아주세요. 이제 한 장을 더 가져와서 오른쪽 옆면에 대어줍니다. 나머지 한 장으로 왼쪽도 가려주세요. 포장지의 높이와 넓이가 양쪽이 똑같이 포장됐는지 검토해준 뒤에 일단 한번 고정해줄게요. 이제 꽃다발의 길이를 대형으로 만들어줄 긴 포장지를 두 장 잘라줄게요. 한 뼘 정도 접은 뒤에 아랫부분에 대어줄게요. 잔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손으로 살짝살짝 펴가면서 잡아줍니다. 오른쪽도 같은 방법으로 한 뼘 접어서 잡아주세요. 대형 꽃다발은 형태가 중요하기 때문에 묶기 전에 손으로 한 번 더 다듬어 주세요. 준비해둔 리본으로 있는 힘껏 꽉 묶어주세요. 얇은 공단 리본으로 레이어드해서 리본을 묶어줄게요. 리본을 다 묶어갈 즈음에 카메라가 꺼졌더라고요. 완성된 대형 꽃다발 모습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오늘도 영상 보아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